안녕하세요 여러분. 프로야구 한화 이글스의 베테랑 선수 여덟 명은 지난달 십일일 오전 태안의 서해 앞바다에 모였습니다. 팀 내 최고참이 된 에이스 류현진 삼십팔을 비롯해 주장 채은성 삼십오, 장시환 삼십팔, 이재원 삼십칠, 최재훈 삼십육, 안치홍 삼십오, 이태양 삼십오, 장민재 삼십오 등 여덟 명의 삼십 대 선수들이 얇은 트레이닝복 차림으로 겨울바다에 입수한 것입니다. 차가운 바닷물에 모두 괴성을 질렀습니다. 이는 시즌 전 약속했던 오 강 실패 공약을 이행한 순간이었습니다. 지난해 KBO 미디어데이에서 한화 대표로 참석한 채은성은 만약 오 강에 들지 못하면 고참들이 십이월에 태안 앞바다에 입수하겠다는 이색적인 공약을 내걸었습니다. 이 공약은 왜 항상 공약은 실패했을 때만 있는 거냐는 류현진의 제안에서 시작된 것으로 반드시 가을야구에 나가겠다는 의지를 표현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한화는 시즌 초반의 돌풍 이후 힘을 잃고 최종 순위 팔 위에 머물며 오 강 진입에 실패했습니다. 공약도 잊혀지는 듯했지만 한화의 베테랑 선수들은 이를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구단에 따로 알리지 않은 채 자발적으로 태안으로 향해 인증 영상을 찍으며 공약을 이행했습니다. 류현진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짧은 영상과 함께 팬 여러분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겨울바다에 다녀왔습니다. 내년엔 제대로 더 잘하겠습니다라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겨울바다에 뛰어든 선배들의 모습을 지켜본 후배들도 큰 자극을 받았습니다. 김서현은 선배님들이 진짜로 하실 줄은 몰랐습니다. 후배로서 그냥 보고 넘길 일이 아니라는 걸 느꼈습니다. 무조건 실력을 키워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문현빈 역시 선배님들이 가을야구에 나가야 한다는 마음으로 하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후배들도 같은 마음으로 임해야 합니다라며 각오를 다졌습니다. 채은성은 미디어데이에서 모든 분들이 지켜보는 자리에서 한 말이기에 반드시 지켜야 했습니다. 우리가 잘해서 공약을 내건 것도 아니고 재미를 위해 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스스로 많이 반성하며 내년 이천이십오 년에는 잘해보자는 마음으로 바다에 들어갔습니다. 그날 고참들끼리도 내년에는 꼭 잘 준비해서 좋은 성적을 내자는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후배들에게도 좋은 메시지가 되었다면 다행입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남다른 책임감 덕분에 김경문 한화 감독의 신뢰를 받고 있는 채은성은 올해도 주장직을 맡게 되었습니다. 지난 시즌이 끝난 직후 김경문 감독이 직접 채은성을 불러 주장을 부탁했고 지난해 주장으로 활동하며 개인적으로 기복 있는 시즌을 보낸 터라 다른 이에게 완장을 넘길 수도 있을 것이라 예상되었지만 김 감독의 요청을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채은성은 이 년 연속 주장으로 시즌을 맞이합니다.
채은성은 주장이 결코 쉬운 자리는 아닙니다. 나이를 먹어가며 제 역할을 하기도 쉽지 않지만 일 년간 해보니 좋은 경험이 되기도 했고 동시에 정말 힘든 자리라는 걸 느꼈습니다. 하지만 힘든 자리를 다른 누군가에게 넘기는 것도 마음에 걸렸습니다. 라며 주장을 맡으며 여러 가지를 챙겨야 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결국 야구를 잘하는 것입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야구를 잘해야 주장으로서 하는 말이나 행동이 더 큰 힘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채은성은 백이십사 경기에 출전해 타율 이백칠십일, 사백삼십육 타수 백십팔 안타, 이십 홈런, 팔십삼 타점, 오피에스 팔백십사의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에프에이로 이적한 첫 해였던 이천이십삼 년 시즌 타율 이백육십삼, 이십삼 홈런, 팔십사 타점, 오피에스 칠백칠십구 보다 수치상으로는 약간 나아졌지만 타고 투저 시즌이었다는 점을 감안하면 전체적인 타격 생산력은 소폭 감소한 것으로 평가됩니다. 특히 시즌 초반 손가락과 허리 통증으로 두 차례 부상자 명단에 오른 악재 속에서 전반기에 부진했던 점이 아쉬움으로 남습니다. 후반기에 특유의 몰아치기로 성적을 크게 끌어올렸으나 전반기에 부진했던 팀 성적까지 회복하기에는 역부족이었다. 시즌 종료 후 일본 미야자키 마무리 캠프에 참가해 어린 후배들과 함께 땀 흘린 채은성은 오랜만에 마무리 캠프에 다녀오며 어린 시절의 마음가짐을 되찾을 수 있는 계기가 됐다. 감독님께서 좋은 말씀들을 많이 해주셨고 팀 차원에서도 부족했던 부분을 많이 채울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었다고 회상했다. 이어 그는 지난 시즌은 팀적으로나 개인적으로 아쉬움이 많은 한 해였다. 결국 잘하는 방법밖에 없다. 감독님께서도 나이를 먹어가며 변화가 필요하다고 말씀하셨다. 저 역시 그 말씀에 맞춰 조금씩 변화를 시도하려 한다며 올해는 팀 성적이 좋아지고 모든 선수들이 부상 없이 건강하게 야구를 잘했으면 좋겠다. 감독님께서 마무리 캠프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새로운 구장에서 새롭게 시작하는 시즌이다. 우리 한화 팬분들을 모시고 가을 잔치를 열고 싶다는 감독님의 말씀처럼 그 목표가 반드시 이루어지기를 바란다. 고대전 신구장에서의 가을 야구를 기대했다. 황준서, 미십 한화 이글스를 살찌우기 위해 대선배 류현진, 삼십팔, 이 직접 나섰다. 올해 프로 이 년 차에 접어든 황준서는 류현진을 포함한 선배들과 함께 일본 오키나와에서 개인 훈련을 진행 중이다. 전설적인 투수 류현진의 훈련 비법을 배우는 것은 후배들에게 매우 값진 기회다. 하지만 황준서에게는 훈련 노하우 외에 진짜 피와 살을 만드는 특별한 임무가 주어졌다. 이천이십사 시즌 기준 황준서의 프로필 체중은 칠십팔 킬로그램. 키 백팔십오 센티미터의 근육량이 많은 운동선수라는 점을 고려하면 마른 체격이다. 정민혁 한화 스카우트 팀장은 이천이십삼 년 황준서를 지명하며 연초에는 구속이 잘 나왔다.
하지만 시즌 중 구속이 떨어진 이유는 체중이 약 팔 킬로그램 줄었기 때문이라고 설명했다. 그러나 시즌 내내 경기 수가 늘고 식사량이 부족해 체중을 늘리지 못했고 성적 평균 자책점 오 점 삼팔 도 기대에 못 미쳤다. 황준서의 체중 증량을 위해 류현진은 고칼로리 식단을 준비했다. 류현진 소속사 구십구 코퍼레이션이 에스엔에스에 공개한 식단에는 고기, 해산물 등 고단백 음식이 포함됐다. 하지만 평소 식사량이 적은 황준서는 충분히 체중을 늘리지 못했다. 이에 류현진은 바나나와 초콜릿바, 그리고 악마의 재미라 불리는 누텔라까지 간식으로 준비했다. 허재혁 트레이닝 코치는 증량의 중요성에 공감하면서도 누텔라가 장기적인 해결책은 아니라고 조언했다. 벌크업에는 땅콩버터나 치즈피자가 가장 좋다. 미국 선수들도 즐겨 사용하는 방법이라며 누텔라는 당 함량이 높아 운동 후 당 보충용으로는 괜찮지만 체중 증량을 위해 평소에도 지속적으로 섭취할 정도로 꼭 필요한 음식은 아니다고 전했다. 허 코치는 입이 짧은 선수들을 많이 만나본 경험을 바탕으로 적게라도 자주 먹는 방법을 추천했다. 요즘은 체중 증가제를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다. 증량이 필요한 선수들에게는 적은 양을 자주 섭취하라고 권한다. 프로틴바나 프로틴칩처럼 간편한 음식을 서너 시간마다 먹는 것이 효과적이라고 말했다. 그는 근육량 증가가 구속 향상이나 장타력 강화 같은 긍정적인 효과를 줄 수 있다고 강조하면서도 지나친 지방 증가는 피해야 한다고 경고했다. 근육을 너무 키우면 신체 불균형으로 실패할 수 있다며 노아 신더가드는 삼십 파운드, 약 십삼 점 육 킬로그램를 증량했다가 부상이 잦아졌다고 예를 들었다. 반면 오타니 쇼헤이, 엘에이 다저스는 십 년에 걸쳐 단계적으로 체격을 키웠고 하재훈, 에스에스지 랜더스, 도 마이너리그 시절부터 꾸준히 몸을 만들며 현재의 좋은 체격을 완성했다며 차근차근 체격을 키우는 접근법이 중요하다고 덧붙였다.